누가복음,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Luke chapter seven verse thirty-six through fifty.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랑함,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아니부터 연우까지 한 절씩 읽어주시겠습니다.
One of the Pharisees asked Jesus to have dinner with him, so Jesus went to his home and sat down to eat.
A woman in town who lived a sinful life learned that Jesus was eating at the Pharisee's house, so she came there with an alabaster jar of perfume.
As she stood behind him at his feet, eating, she began to wet his feet with her tears. Then she wiped them with her hair, kissed them, and poured perfume on them.
When the Pharisee who had invited him saw this, he said to himself, "If this man were a prophet, he would know what kind of woman is touching him. She is a sinner."
Jesus answered him, Simon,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Tell me, teacher, he said.
Two people owed money to a certain moneylender. One owed him five hundred denarii and the other fifty.
But neither of them could repay him, so he kindly forgave them both, canceling their debts. Who do you suppose loved him more after that?
Simon replied, I suppose the one who had the bigger debt forgiven. You have judged correctly, Jesus said.
Then he turned toward the woman and said to the woman, Do you see this woman? I came into your house. You did not give me any water for my feet, but she wet my feet with her tears and wiped them with her hair.
You didn't greet me with a kiss, but from the time I first came in, she has not stopped kissing my feet.
You did not put oil on my head, but she put perfume on my feet.
Therefore I tell you, her many sins are, have been forgiven, as her great love has shown. But whoever has been forgiven little loves little.
Then Jesus said to the woman, "Your sins are forgiven."
The other guests began to say among themselves, Who is this uh, who even forgives sin?
Jesus said to the woman, Your faith has saved you. Go in peace.
아멘. 자, 예수님이 점점 더 유명해지고 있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보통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그냥, 그냥 대표적으로 했던 일들이 뭐였죠? 많은 병자들을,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귀신 들렸던 사람들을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일까지 하셨죠? 죽은 사람을 살리기까지 하셨어요. 이렇게 막 유명해지면서 어, 예수님이 정말 정말 하고 싶으셨던, 말하고 싶으셨던 것이 가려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정말 다시 한번 예수님이 정말 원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보죠. 예수님에게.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했을 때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가 나라고 말씀하시면서 세례 요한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다시 클리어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셨던 이유, 이 땅 가운데 오셔야만 했던 이유 한 가지였어요. 그 이유가 뭐였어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계속해서 설명하고 마음속에 새기고 있는 거 한 가지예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세상 그 사람들을 고치셨던 것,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셨던 것, 심지어는 사람을 살리셨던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목적은 한 가지였어요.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만드는 거였어요. 우리는 이 보통 예수님이 처음에 하셨던 그 사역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근데 예수님이 정작 집중하시고 마음속에 새기셨던 것은 하나님 나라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길 원하는 것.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속하길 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가장 큰 목적이었어요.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구원이에요. 구원.
근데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가장 큰 조건이 필요해요. 그 조건이 뭐예요? 우리를 어디서부터 예수님이 구원하셨다고 하죠. 그 구원이 뭐예요? 죄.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이 있는데 무슨 말이에요? 죄의 결국은 사망이에요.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셨다는 말은 뭐냐면 결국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받는 혜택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 들어간 자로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정말 유명해졌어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어요. 근데 어, 사람들 가운데에 바리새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모세의 율법에 굉장히 능숙한 사람, 그리고 착하게 소위 말하는 율법을 다 지키면서 살아갔던 그런 사람이에요. 유명해지다 보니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집에 초청해서 같이 먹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초청에 invite에 invite를 받아들이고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요? 오늘 읽은 말씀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한 여자가 어떻게 해요? 한 여자가 와서 예수님의 발에 눈물을 확 흘리면서 머리털로 닦아주세요. 닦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향유를 부어요. 왜 이랬을까? 왜? 이 여인을 바리새인은 뭐라고 알고 있었고 동네 사람들조차도 다 알고 있었던 여인이었어요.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뭐라고 표현되고 있지 않지만 한 가지 말이 있었어요. sinner였어요. 죄인이었어요. 어떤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죄인이라는 것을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어요. 율법대로 사는 바리새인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법적으로 율법으로 살려고 하는 바리, 유대인들도 죄인은 멀리했어요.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말도 잘 섞지 않았어요. 근데 이 죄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발 앞에서 눈물을 막 흘리고 그 눈물을 머리를 닦고 향유를 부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 여자의 마음으로 목사님은 한번 이 성경을 읽어봤어요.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왜? 왜 뜬금없이? 근데 이 안에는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어요. 나중에 말씀을 같이 보면서 끝부분에 보면 알겠지만 이 여자에게는 내가 고칠 수 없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는 죄라는 문제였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죄인으로 여기고 이 동네 모든 사람들이 나를 죄인으로 여기고 있는데 이 죄가 너무너무 나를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해결할 수가 없는 너무 무거운 버든이었어요. 짐이었어요. 그런데 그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좀 오래전에 읽었던 말씀 가운데에 그 힌트가 있어요. 예수님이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죄를 어, forgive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권세가 있다, 힘이 있다라는 것을 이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배웠어요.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어요? 어떤 한 중풍병 걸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죠? 그 중풍병 걸린 사람을 친구들이 데려와서 지붕을 뚫고 쫙 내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굉장히 단호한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에게 인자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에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소문이 단순히 그 사람들에게만 알려졌던 것이 아니라 이 여인에게까지 들렸던 거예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그 말씀이 안 들렸어요. 죄에 대한 이야기가 안 들렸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뭐가 들렸을까요? 죄인을 사하는, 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사람이 있다네? 그 사람을 내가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은 이것, 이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죄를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에게만 있지 어떻게 사람에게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여인은 뭐에 집중을 했냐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그분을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그분을 만나고 이, 이 여인은 그분 앞에 이유가, 이유를 알 수 없는 눈물을 그냥 흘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우리는 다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셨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첫 감격이 뭐예요? 어떤 표현이 나와요? 어떤 사람은 아 너무 좋아 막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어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그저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 대부분 목사님이 만나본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처음 우리를 만나주셨을 때, 나를 만나주셨을 때 첫 번째 반응이 뭐냐면 눈물이었어요. 그 눈물이 무슨 의미인지는 정확히 알지 못해요. 한편으로는 기쁨의 눈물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부끄러움의 눈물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뭐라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눈물이었어요. 그 눈물이 이 여인에게 있었던 거예요. 이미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역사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말씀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 죄사함의 한 단계 더 깊은 단계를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셨어요. 사랑이 많은 곳에 죄사함이 많은 거예요. 이 여인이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가운데 무슨 일이 생기기 시작했냐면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무엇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니까 사랑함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막 불일 듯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죄사함을 가진, 죄사함의 권세를 가진 사람이 있다는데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만났을 때 내가 알지 못하는, 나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 눈물이 발을 완전히 적셔버렸어요. 그리고 그 눈물을 자기의 머리털로 닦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것, 향유를 부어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한 여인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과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한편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누구인 것 같아요? 오늘 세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예수님과 한 여인과 바리새인이 등장하잖아요. 그 바리새인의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사이먼, 시몬이에요. 시몬. 시몬이라는 이 사람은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자, 처음에는 너무너무 귀한 마음이에요. 어떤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invite해요. 같이 밥 먹고 싶어서, 같이 밥을 먹는다는 건 뭐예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예수님을 초청을 해요. 그런데 초청을 했을 때 의아한 일이 발생을 하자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뭐라고 생각한 의심을 품고 있냐면, 여자가 와서 그런 일을 하니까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여인이 누구인지, 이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즉 죄인인지를 알 거야 라는 생각. 예수님을 invite하는 건 너무너무 좋았는데 예수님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선지자 축에도 못 끼는, 그냥 그냥 좀 잘 가르치는 정도의 사람, 이 정도로 예수님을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너무나도 이해하기 쉬운 이야기를 해주세요. 무슨 이야기를 해주세요? 빚진 자 이야기를 해줘요.
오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가 있고 오십 데나리온을 빚진 자가 있대. 근데 이 두 사람이 다 갚을 능력이 없었대. 그래서 빚, 빚을 주었던 사람이 이 두 사람을 다 캔슬해 줬대. 빚을 다 탕감해 주었대. 어떤 사람이 더 이 빚진 사람, 빚을 준 사람을 사랑할 것 같아? 라고 질문을 해요. 근데 바리새인이 뭐라고 그래요? 빚을 더 많이 진 자가 당연히 더 빚진 사람, 빚을 준 사람을 사랑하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네 판단이 맞아. 그러면서 이 여인에 대한 설명과 비교되게 이 바리새인을 설명해 줍니다. 이 여인의 눈물, 이 여인의 향유, 이것은 많은 사랑을 빚진 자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이 바리새인은 그저 예수님을 그냥 그 정도로 사랑 생각하는 정도에 보여주는 그런 모습. 사랑이 많지 않은, 어쩌면 사랑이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에 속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사랑이라라는 이, 이 문구의 말씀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사랑으로 계시는가라는 질문과 더불어서 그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더불어서 주고 계세요. 정말 사랑으로 살고 있는가? 사랑으로 살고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 여인과 같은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사랑 앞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사랑 앞에 내 것을 기부할 수밖에 없는, 내 것을 드릴 수밖에 없는 삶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다 드려서 그 사랑을 표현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한 키워드가 한 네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참 귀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오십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갑자기 믿음이라는 말씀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나누었던 사랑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죄가 등장을 하고, 나중에 평안이라는 말이 등장을 해요.
죄 때문에 고통하고 고민하고 힘들어했던 이 여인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 믿음과 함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그 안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 여인으로 하여금 마지막의 결과물인 평안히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까지 더하여 주십니다. 이게 우리 크리스찬의 인생이에요. 모든 세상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메시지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이 삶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제일 고민하고 아파하고 있는, 그렇지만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죄의 문제예요. 오늘은 대표적으로 sinner였던 한 탁 드러내서 말씀을 하시지만 오히려 이 여인은 깨닫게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깨닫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근데 바리새인은 뭐예요? 내가 죄인인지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행동 양식이 달랐죠. 바리새인은 뭐예요? 예수님을 초청해놓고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어요. 입맞춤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버려 뒀어요. 앉아있도록. 근데 이 여인은 뭐예요? 와서 눈물로 발을 씻겨, 씻기고 향유를 부었어요. 다른 거예요. 다른. 죄에 대해서 깨닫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양식, 할 수 있는 행동이 이 여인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죄를 더 깊이 깨닫고 깨달을수록 내가 그런 자이구나라는 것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울 수밖에 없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작동을 하다 보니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내 것을 다 드려서, 내 귀한 것을 다 드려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다 포기인 것 같고 이것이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이것을 다 놓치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뭐예요? 평안히 가. 평안히 살아갈 수 있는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한 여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발을 씻겨줬어요. 발을 씻어줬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정말 정말 귀한 향유를 예수님에게 부어드렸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딱 요약해 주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울 수밖에 없는 자, 울고 있는 자, 그 자가 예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발을 닦아드리고 결국에 예수님 앞에 내 것을 다, 내 것이 아니지만 내 것이라 여겼던 것들을 다 부어드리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바리새인은 전혀 그렇지 않은 삶을 말하죠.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저 그냥 그런 사람 정도로 여기고 한 사람으로 여기고 그냥 앉아있게 내버려둬. 초청을 해놓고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입 맞추지도 않았고 예수님에게 어떤 것도 다 줄 생각이 전혀 없었던 그런 모습. 세상에는 두 사람, 두 가지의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이 이 여인의 삶이에요. 이 여인의 삶이 마지막에 어땠을까? 그 죄의 문제에서부터 놓였으니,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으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가 되었고, 그렇게 살다 보니 예수님의 말씀처럼 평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정말 정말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 예수 그리스도세요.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이 예수님, 예수님, 아름다우신 예수님이었어요. 왜 아름다우신가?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담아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가 돼요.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내가 내 것이라 여겼던 것들을 다 드리는 사랑이에요. 아깝지 않게 다 드리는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그 삶을 살아가다 보면 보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평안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에 눈물을 흘리며 바로 이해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믿음은 주님의 선물이십니다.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기를 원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인하여서 나의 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나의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아낌없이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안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런 삶을 살아내는 우리 인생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